안녕하세요. 다육이 시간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오늘 모처럼 만에 키핑장에 와서 예쁜 아이들 또는 웃자란 아이들 또는 지금 생사를 <laughs> 넘나드는 아이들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름이 많이 힘들었나 봐요. 아이들 예쁜 모습 유지하는 애들도 있는가 하면 어, 지금 많이 힘들어하는 아이들도 있고 많이 웃자란 아이들도 있습니다. 오늘 한번 우리 몇 개 안 되지만 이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. 그러면 저를 따라오실게요. 살구 미임금이에요. 이 아이는 여름에 힘들고 까탈스러울 거라 생각했는데 어쩜 이렇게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있는지 크게 웃자람도 없이 그 모양 그대로 예쁘게 모습을 유지해주고 있네요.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잘 버텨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옆에 있는 제스타도 너무 이쁘죠? 색깔이 지금 일교차가 조금씩 생겨서 그런지 색깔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모르 파티인데요. 이 아이 거의 죽을 듯이 입, 입장을 떨구더니 요 끝에는 아직은 살아있네요. 생장점이 죽지 않은 걸로 봐서는 다시 잎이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고요. 초 안쪽에 아가들 내느라고 힘겨운 여름을 더 힘겹게 보내고 있습니다. 파랑새 요 아이도 얼굴을 찌르는 것 같더니 요 여름에 얼굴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주고 있습니다. 나름 잘 버텨주고 있고요. 파키피덤은 요 아이 생장점 근처를 빼고는 잎이 말라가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. 처음에는 요 아이 처음 키우는 아이라서 어, 왜 이러지? 색깔이 왜 노랗지? 하고 다른 매니아님한테 물어보니까 잎을 지금 떨구는 중이라고 괜찮다고 하시네요. 요 아이도 나름 <laughs> 잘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뭘로 요 아이는 얼굴이 많이 웃자랐어요. 어, 제가 물을 지난번에 왔을 때 주고 가서 그랬는지 물을 좀 굶길 거 그랬나 싶기도 하다가 아, 이 여름에 이렇게 목마른데 웃자라면 뭐 어때 하는 마음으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 웃자랐다가 다시 자기 모습을 찾아가면 예쁘게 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백봉 얼굴 엄청 키우고 너무 이쁜데 이 한쪽 잎장을 지금 또 떨굴려나 봐요. 저 잎장 떨어지면 조금 균형이 <laughs> 깨지지 않을까 싶은데 한쪽이 노랗게 지금 잎장을 말리고 있습니다. 저렇게 웃자란 아이들, 제가 뭐더라, 러우금이요. 러우금이 엄청 웃자랐는데 철화인데 철화가 웃자라면서 풀리는 것 같거든요. 아, 요 웃자라도 괜찮다 생각하는 게 웃자란 아이들 철화가 얼굴이 풀려가지고 얼굴이 풍성해지면 아, 그 나름대로 괜찮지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오로라 아이들 괜찮긴 한데 얼굴이 조금 어, 물이 드는 건지 지저분해지는 건지 약간 거뭇거뭇한 게 보이고 있거든요. 병충해 같지는 않은데 조금 색깔이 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요 밑에 하엽이 잔뜩 있는데 요 아이들은, 요 아이는 겁나서 제가 하엽을 못 띄워주고 있어요. 하엽을 띄려다 보면 얼굴이 들썩들썩여서 손, 차마 손도 못 대고 있습니다. 아까 잠깐 건드렸는데 여기 백분 지어진 거 보이시나요? 너무 예쁜데 요 아이도 살짝 웃자라서 치마를 입고 있습니다. 여름은 누구에게나 어떤 아이에게나 힘든 것 같습니다. 까라솔은 삼 일 전에 와서 하엽 다 털어주고 물을 잔뜩 주었더니 요런 데 보면은 화상을 입은 게 보이네요. 까라솔도 조금 화상을 입는가 싶기도 하고요. 제가 회사에서 한 이 주 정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 저는 대기업 계열사 마트를 다니고 있는데요. 아직도 대기업에서는 높은 분이 뜬다 하면은 비상이 <laughs> 걸린답니다. <laughs> 비상이 걸려서 일주일 내내 출근하고 한 팔 일 정도 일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며칠 병이 나서 키핑장에 한 이 주 정도는 아예 방문을 못했었고요. 한 삼 일 전에 와서 아이들 좀 힘들어하는 아이들 물도 주고 하엽 떼주고 그리고 얼른 집에 들어갔다가 또 제가 한 삼 일 출근하고 오늘 쉬는 날이라 오늘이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거든요. 오늘 키핑장에 나왔습니다. 올여름 몇 개 보내기도 했고요. 나름대로는 제 생각으로는 아, 그래도 이 여름 나름 잘 났지 않았나 싶습니다. 물론 죽어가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뜨거운 여름을 이 정도만 버텨준 것만으로도 기특하다 싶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 칠날래 팔날래 오팔리나입니다. 오팔리나는 얘가 다져지기 전까지 너무 웃긴 것 같아요. 어쩜 이렇게 입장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? <laughs> 이렇게 다른 단어가 떠오르지 않은데 정말 그냥 말 그대로 칠날래 팔날래 하고 있습니다. 집에 있는 아이도 처음엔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입장이 이렇게 짤뚱해지면서 엄청 이뻐지고 있거든요. 시간을 줘야 되고 기다려줘야 되는 오팔리나입니다. 아, 아침에 와서 요 아이 보고 속상했습니다. 레인보우 웨스, 저기 웨스틴 레, 웨스트 레인보우. <laughs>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아이들 이름이 헷갈리네요. 웨스트 레인보우 요 아이, 아, 갔습니다. 님은 떠나갔습니다. 떠나가는 님을 어찌 붙잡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생장점도 거의 끝나가나 싶기도 하고요. 그냥 일단은 지켜보았다가 완전히 죽는 거를 확인하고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 떠나가는 님에 대해서는 우리는 항상 미련을 갖잖아요. 있을 때 잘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잘해줘야 되는지는 제가 웨스트 레인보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웨스트 레인보우 같은 경우는 지금 몇 번째 보내는 거라 뭐 아직은 제가 키우기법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여름에 이쁜 백야입니다. 너무 이뻤는데 이쪽에 한 어느 쪽이지? 한쪽에 잎장을 뗐더니 약간 균형이 무너지긴 했거든요. 근데 어쩜 백야 같은 경우는 여름에 이렇게 예쁜지 참 신기합니다. 와, 엄청 이뻤었거든요. 요 아이. 아, 아르제입니다. 아르제인데 제가 전에 몇 달 전에 찍어놓은 사진이 있어서 정말 환상적으로 이뻤는데 이 여름을 이렇게 자기 모습을 안 예쁘게 <laughs> 웃자란 건지 여름을 힘들어하는 건지 병이 든 것 같지는 않고요. 약간의 웃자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자, 성장을 하는 건지 예쁘게 물들었던 색깔이 약간 연두연두해지면서 정말 그 찬란했던 모습이 어디 갔나 싶긴 한데 또 찬바람이 들면 다시 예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쪽에 아르제 아이가 또 하나 있는데 이 아이도 엄청 이뻤었는데 이 아이도 완전 연두연두 초록초록 해가지고 성장을 하는 건지 약간의 웃자람인지 지금은 말 그대로 그냥 한 여름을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멀로 이 아이도 정말 얼굴이 계속 얼굴을 키우고 있습니다. 도대체 얼마나 얼굴을 키우려고 하는지 이 아이는 요 화분에 들어가서 자리 잡은 뒤부터는 계속해서 얼굴을 키우고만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백분감 있는 아이들 상아인데요. 상아 같은 경우도 여름을 잘 견디고 있거든요. 아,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백분 있는 아이들이 여름을 잘 견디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로라입니다. 로라도 색깔 점점 예쁘게 변하고 있거든요. 옆에 아가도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있는데요. 역시 요, 로라 같은 경우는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프릴이 너무 이쁜 요 아이, 얘는 진짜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습니다. 얘 이름이 제가 진짜 너무 오래 안 왔나 봐요. 얘 이름이 뭐더라? 아, 조금 이따가 <laughs> 이름표 찾아보고. 이 아이 너무 이쁘죠? 이 프릴이 어쩜 예쁜지, 또 색깔도 지금 여름 막바지인데 벌써부터 자기 색깔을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분홍분홍 빛이 옆으로 들어가면서 얼마나 이뻐지고 있는지 모릅니다.
뒤에 있는 메비나금은 와, 이렇게 웃자랐네요. 예전에는 아이들 다육이가 웃자라면 아, 어쩌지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웃자란 아이가 또 그대로 구저, 굳어져도 그 나름의 멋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스트레스 크게 받지 않습니다. 어, 자연의 모습 그대로 한번 키워볼까 생각합니다. 예전 같으면 요렇게 웃자라면은 이 아이 적심해야지 요렇게 생각했었는데 제가 이제 삼 년 차가 되면서 조금 저도 여유를 가지고 아이들을 바라보는 생각도 들었고 조금 기다려주고 또 자연의 모습을 좀 보고 싶은 다양함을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된 거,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쪽은 어, 자구 아이들 많이 있고 조금 지저분해서요. 다음에 찍기로 하고 몇 개 아이들만 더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 펄빈 요 아이 어, 색깔이 요 아이도 벌써 들어가고 있습니다. 조금씩 울긋불긋해지고 있는데요. 요 아이 얼굴 쬐끄만 아이들 옆에서 뽀록뽀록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잘 키우면 엄청 이뻐질 것 같고요. 마가렛금 요 아이는 생각보다 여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어, 여름 들어서면서 한 아이는 바로 보냈고요. 요 아이는 너무 아쉬워서 추가로 구입한 아이인데 요 아이는 생각외로 올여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로슈아로아도 한 아이 보냈고, 아, 두 아이 보냈죠. 두 아이 보냈고 너무 아쉬워서 다시 드렸는데 이 로슈아로아는 자리 잘 잡았습니다. 어, 삼 일 전에 물을 줬더니 약간 웃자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여름 들어서면 거의 물을 굶겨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할게요. 몇 개 되지는 않지만 저에게는 소중한 예쁜 아이들 오늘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